주먹이 국민학교 때.
컴, 강호 채널 새싹 컴.
어디 공 어디래? 야 고민해 고민.
나 로비 쳤어 지금.
에메랄드.
총알은 많아.
와, 다 에메랄드 5개나
총알 3번이다.
에메랄드 5개.
그래서 우리 저기 앙또랑 다나가 고생 좀 해줘야 돼.
아, 에메랄드가 개빡쳐요.
와! <laughs> 그냥 원투 해버리잖아. 유후. 와!
완대!
그냥 원투 해버리잖아.
원투 나이스.
유능박! 유능박! 유능만 자랑하냐?
박사님 저 주세요 그거. 저 그 4시 반에 한번 캐러 가야 되거든요.
다나 아까
아 이상나.
박사장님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.
제보고라.
제가 그 삼성 기뻐하는 순간을 일기에 쓰려고 캡처했는데 너무 사진이 조금 거시기하게 나와서.
아니야 나 왔고 내 다라이 신경 쓰지 마. 그러지 마.
괜찮아요?
내 다라이로 방송하는 방송 아니야.
네.
나도 뭐 해줄 생각을 하지. 19,999도 있는데 이거 빡세고.
10개 더.
네.
제발.
1999.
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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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아니 뭐야? 바로 아니 바로 이거 따는 게 개웃긴데 나는? 이거 바로 캡처 따는 게 난 더 웃겨. 이거.
어 누구 와있다.
어 누구 있다.
야 밑에.
누구야?
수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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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저 아파요. 예?
스폰
그냥 가.
스폰이요?
네 나와버린대.
여기가요?
1대1 뜨던가.
저랑요?
그
은근슬쩍 피 채우지 말고.
살려주세요.
아니야, 안과 학교에 볼 수가 없었나 보지.
주먹이 국민학교 때.
컴
주먹이
강호 채널 새싹 컴.
초코우유 존나 기다려.
여보세요?
곰 어디래 야, 곰 어디, 곰 어디래 야, 야 곰이래 곰이래.
야, 곰 진짜 가는 중 지금.
곰이래.
야, 다 왔어, 다 왔어.
강호 채널 어디?
야, 나 로비 쳤어 지금.
엄이라고.
강호 채널 곰 어디야?
로비 쳤어.
강호 채널 새싹 컴.
로비 쳤어.
컴이에요 컴.
야, 이
왜? 제 컴이에요.
곰이에요.
곰이에요.
헤헤. 든든하다.
여기 도박장 나온다고 안 했어?
컸더니
맞아. 아니, 원래 도박장 도박장에 나와서 사냥 애들 그 돈 번 걸로 그 약간 섰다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.
씨발 언제 나와? 우리 애들 보내야 되는데 이거 섰다.
그러니까. 예? 어? 맞죠?
나올 거잖아. 아니야? 난 믿어. 내가 있던 길드는 항상 섰다로 흥했어.
거짓말 하지 마세요. 남수님은.
아니야. 아 맞다. 남순 오빠 있었지.
남수님은
그걸 얼마 잃었지? 9천만 원?
많이 잃었어요. 우리 그때 회사가 휘청했다고요.
아 맞아. 네.
남수님이 남다방인가 그런 거 해가지고 돈 버셨어요.
아니야, 같이 있자. 같이.
나 내려갈게 그럼.
해야 되니까 또 지금.
빡세게 해야 돼.
아, 다나님 울지 마시고 저 나쁜 사람 되기 싫어요. 왜 이러세요 또.
아니, 나쁜 사람이시잖아요.
나쁘게 만들잖아요 저를.
제가 뭘 했다고 그러세요?
아니, 뭘 했다고 아니라 딱 봐도 제 방인 거 안 보여요? 제가 이 집 주인, 이 방 주인이잖아. 방 주인. 딱 집에 들어왔는데 갑자기 철 굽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강도가 왔는데 저는 정말 당황스럽네요 지금. 예? 이건 아니죠.
아니 근데 저도 철 갖고 왔더니 깨방님 혹시 그 15분짜리 철 구우세요?
뭐 다른 철도 있어요?
뭐 강철 같은 건 30분이니까.
네, 저는 철 굽죠, 철. 네.
그럼 제가 근처에서 사냥하고 있을 테니까 철 구울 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, 저 콜해 주시면 제가 자리 맡아놓고 있을게요.
마시고 네.
어떠세요?
그때 철 구울 때면은 1, 2, 뭐 30초인데 거의 그 30초 뭐 1분을 한다고 한 사이클 두 사이클을?
아 그럼요. 그래도 좋아요.
다 어렵고 서로 이렇게 또 으쌰으쌰해서 올라가야 되는 서로 입장이니까. 그래서 다나님 30초도 안 될 것 같아요. 나가주세요.
예?
다른 사람이 막 또 다른 데서 오면 그 사람 또 내쫓으실 거예요?
쉽지 않으니까. 당연히 집에 강도가 들어오면 내쫓아야죠. 어떻겠습니까? 정당방위 아니겠습니까? 저도 살기 위해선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가난이 근데 제가 꿀팁 드리면 강호 말고 사냥 1, 2에는 비었을 거예요.
근데 왜 일로 오셨어요?
강호가 제 방이니까요. 제 집이니까요. 저는 그대로 저희 루틴에 맞게 저희 집에 복귀했을 뿐입니다. 제 방이.
여기 원래 안 계셨었는데 언제부터 계셨?
소식 못 들어 30분 전인가? 아니, 오늘 제가 샀어요. 일단 오늘.
그래서 차 구울 때 불러주세요. 콜 삐약하면 제가 바로 올게요.
확인했어요. 그럼 그때 맡아주세요. 철 구울 때.
응.
됐어. 저거 그거야. 매크로로 사냥하다가 잠든 거야. 잠들다.
잠들었어.
아 자일하면서.
누가 봐도 그냥 기절한 것 같은데.
그러니까. 아니 저게 사냥하다 돌다가 뒤져가지고 로비 가면 저렇게 되긴 하는데.
그치, 자리에 있으면 매크로를 풀지.
친한 사람 있어서.
<laughs> 다 구경 온다.
외련 빼놨더니.
<laughs> 괜찮지. 문파한테 다 물어온다.
40번, 41번.
어 내가 왔어.
맞아.
기념사진 뭐야? 기념사진 찍는다.
또 초기화 돼 있네.